안녕하세요. 기아 모토클럽 매니저 데니얼입니다. 이천팔 년 처음 출시된 이후 무려 팔 년 만에 더 뉴 모하비란 이름으로 새롭게 부활한 대형 에스유브이. 어, 지금 모델 체인지 변경 기간이 됐기 때문에 어, 그러한 사이클하고도 잘 맞아 떨어져서 지금 현재 공장이 주말인데도 풀 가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사전 계약 대수가 벌써 칠천 대를 넘어서서 기아자동차 자체에서 예상했던 예상 판매량을 넘어섰는데요. 그만큼 좋은 인기를 끌고 있는 거는 이미 진행된 동호회 시승이나 기자단 시승에서 좋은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기-, 이전 모델인 모하비의 그 공간 알피엠이라든가 그 다음에 승차감 등이 개선됐다는 평이 실, 뭐 주, 차량을 타본 분들의 입소문을 타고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기아 모토클럽도, 어, 저희 기아 모토클럽에 활동하시는 자동차 블로거 여덟 분을 모시고 직접 더 뉴 모하비 두 대를 가지고 강원도, 어, 오프로드 주행을 해보기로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보다 실질적이고, 어, 자세한 그 리뷰를 진행하기 위해서 지금부터 강원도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희 기아 모토클럽은 이번 더 뉴 모하비 시승을 준비하면서 기존의 천편일률적인 시승보다는, 어, 저희 기아 모토클럽에서 활동하신 여덟 명의 블로거 분들이 각자 중점적으로, 어, 파악해보고 싶은 그런 특성들을 어떤 식으로 생각해 오셨는지 한번 아, 출발하기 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임셰프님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임셰프입니다. 전 이번에 좀 재밌게 타보려고 나왔어요. 일단 오프로드 느낌 어떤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한번 타보고 좀 자세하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마대 빠더입니다. 그 일단 모하비는 제가 구경도 못하고 처음 타보는 건데요. 얼마 전에 이제 지프의 랭글러를 타고 한번 갔다 왔는데 그거하고 또 어떤 다른 느낌일지 국산차의 그 힘을 한번 느껴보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블로거 카처입니다. 저는 모하비 저도 이번에 처음에 접하게 됐는데요. 왜 아저씨들의 로망이라고 불리는지, 어떤 점이 그렇게 매력적인지 저는 상품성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파악해 보려고 한번 저는 심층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한이별이라고 합니다. 저 이번 모하비의 frame body의 그 차체 강성을 험로를, <laughs> 험로를 돌파하면서 한번 알아보고 싶고요. 오십칠 토크, 오십칠 토크가 넘는 그런 힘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확인해보고 싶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아, 저도 그, 뭐, 하- 지금 현재 그 frame body 차로는 뭐 유일하다고 할 수 있는 모하비를 강성이 어떤지 한번 느껴보고, 제가 예전에 첫 차로 어, 뉴크론도를 탔었거든요. 예, 그것도 마찬가지 frame body였고, 물론 이제 과거 차긴 하지만 지금 현재 모하비는 어떤지 한번 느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기아 모터스클럽 회원 주이코라고 합니다. 저는 이제 캠퍼들 캐, 기아 모터클럽 회원 주이코입니다.
기아 모터클럽이거든.
저는 캠퍼들의 로망인 모하비에 대해서 좀 편, 캠핑 편의시설이라던가 백패킹에 이제 뭐 몇 리터 배낭이 좀 트렁크에 얼마만큼 적재가 되는지 한번 수치를 재서 한번 그거를 한번 좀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아이, 저 엠씨 케이블 너무 좋으신데 형님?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그 대한민국 그 전통 에스유브이의 힘을 한번 느껴보려고 그 참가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다키입니다. 이 많은 인원이 두 대 차량으로 이동합니다. 얼마나 실내가 안락하게 실내 감성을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출발!
화이팅! 화이팅!
아, 앉으세요 이제. 나 가운데 가서. 네, 이제 이렇게 출발하게 되었는데요. 이게 아침부터 좀 그림이 좀 우중충합니다. 여러분들 보기에도 좀 그렇고요. 어, 남자들만 이렇게 모여있으니까.
Special guest! Special guest!
그래서 이번 시승기는 좀 특별한 분을 따로 모셨는데요. 오늘 저희 그 더 뉴 모하비 오프로드 시승 행사를 빛내주실 special guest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더 뉴 모하비 오프로드 시승을 함께 하실 special guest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대박!
네, 안녕하세요. 뭐 레이싱 모델이자 방송인 송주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확실히 그림이 달라지죠. 표정들도 아 진짜 아까 <laughs> 오프닝 할 때만 해도 다들 칙칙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참, 예, 역시 남자들의 그런 데는 여자분이 한 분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송주아 씨는 차량을 이렇게 뭐 스포츠카 이런 보통 세단, 에스유브이가 있잖아요. 근데 그런 차종 중에서 특별히 좋아하시는 차종 있어요?
저는 어릴 때부터 이제 에스유브이를 되게 많이 타봐가지고요. 에스유브이를 되게 좋아해요. 좀 편하기도 느껴지고요, 아무래도.
아, 그러면, 그러면 오늘 이 시승이 어떤 좀 더 이렇게 의미 깊고 즐거운 체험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네, 어, 보통 보면 여자분들이 에스유브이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보통 시-, 시내 다녀보시면 아시겠지만 큰 에스유브이에는 여성 오너분들이 운전을 많이 하시죠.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송주아 씨가 직접 더 뉴 모하비를, 어, 운전하는 모습도 보실 수 있을 테니까요. 어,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출발이라고 할까요? 화이팅이라고 할까요? 뭐 구호를 출발?
출발.
화이팅!
예, 예.
아, 그럼 더 뉴 모하비라고 하고 좀 시작하겠습니다.
네, 더뉴 좋네요.
네, 제가 먼저 할게요. 하나, 둘, 셋. 더 뉴 모하비!
모하비!
예, 이제 출발을 할 건데요. 출발하기 앞서서 그냥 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어차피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 두 개 나눠 타실 수는 없으니까요. 송주아 씨와 함께, 함께 타고 갈 행운아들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복불복 가위바위보입니다. 복불복 가위바위보.
자, 아, 잠깐만요.
자, 준비하세요.
어디서 사고 싶은지 좀 누가 했어.
아, 그렇구나.
<laughs>
컬러로 선택해 보시죠. 화이트하고 그레이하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검정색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저는 이 차가 좋을 것 같은.
나도 검정색 좋아하는데.
<laughs> 자, 피 튀기는 형제.
야,
이거 한 번에 끝내버려야 돼.
네. 자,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장 중요한 가위바위보입니다.
한번 세 번 합시다. 세 번, 세 번.
<laughs> 세 번?
<laughs> 가위
아니, 한판 승부, 단판 승부, 단판 승부.
한 판, 한 판, 한 방에 알지, 한 방에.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성주 씨하고 좀 어깨를 부딪힐 줄 알았는데
아!
아, 너무 넓어요?
전혀 안
어, 좀,
아.
부딪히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상당히 지금
아쉽습니다.
네, 아닙니다.
아쉽습니다.
<laughs> 약간 오픈 상황이네요.
어, 아, 네.
예.
더 뉴 모하비와 함께 지금 고속도로를 좀 나왔습니다. 어, 마대파사님이 지금 운전하고 계시는데요.
네.
개선된 브이식스 에스알, 에스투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이전 모델에 비해서 확실히 조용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전 모델을 어, 주행을 해봤기 때문에 아는데 지금 처음 보신 분들 어떠세요?
네.
이게 지금 디젤 삼천 씨씨 엔진 차량처럼 느껴지세요?
일단 가솔린 같아요, 저는.
디젤 같이.
정말.
아, 그래요?
예.
저는 처음에 탔는데 디젤인 줄 아예 몰랐어요.
예.
음.
아, 처음 보죠.
아까 위험해서 제가 대화를 좀 아, 안 했는데요. 지금 정체 중이어서 지금 대화를 하겠습니다.
예.
아까 백 킬로미터를 좀 넘나드는 구간에서도 제가 이렇게 운전, 운전석과 뒷좌석은 또 다르니까요. 그 엔진 소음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승차감이 나쁘지 않았는데 어떠셨어요? 한번, 한번.
어, 조수석은 일단, 어, 뭐 일반 세단의 이제 그 육 기통 그 가솔린 차량하고, 어, 한 팔, 구십 퍼센트 싱크로율 정도는 됐던 것 같아요.
어,
예. 일단 뭐, 예, 엉덩이에서 이렇게 진동이 올라가는, 올라오는 부분이 일단 모하비 상당히 많이 이렇게 절제돼 있다, 억제돼 있다, 이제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만큼 정숙성과 승차감이 좋았단 말씀이죠.
예.
오, 또 빠진다. 그.
너 펄러 어디냐? 아, 와, 송장 멋있다. 위에 한 번만 잡아주세요.
예, 더 뉴 모하비와 함께 함백산 정상에 올랐습니다. 정상이라고 해도 되나요, 여기? 어, 정상이 아닌지 모르겠고요. <laughs> 지금 지금 기존 밑에 아니 앞선 영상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정말 폭설이 내려가지고 눈 덮인 악조건인데 더 뉴 모하비의 사륜구동 시스템이 아니었으면 못 올라왔을 것 같아요.
두위봉 부근. 네.
어, 오늘 이렇게 그 오프로드 사륜구동 주행해본 소감을 어, 여성분의 한번 그 느낌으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어요, 조아 씨?
어, 저는 오프로드라는 걸 처음 체험해봤는데요. 아, 무서워요. <laughs> 굉장히 무서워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무서워요. 아, 누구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굉장히 무섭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익스트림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누구라면 진짜 이거를 짜릿하게 체험해볼 수 있는 진짜 정말 좋은 기회일 것 같습니다. 저도 익스트림 스포츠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프로드를 다시 한번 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이게 오프로드가 정말 그 어떤 마, 마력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위험한지 알면서 계속 그 엑셀과 핸들을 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네.
그래서 중간에 좀 어려운 게 있었지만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올라왔고요. 어, 이제 앞으로 좀, 좀 더 좀 더 자연 속으로 오프로드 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감사합니다.
Go go!
출발!
살아서 돌아 <laughs> 지쳤네.